내집마련. 저도 참 좋아하는데요. 제가 한번 안 나가고 버텨보겠습니다. 이 집은 이제 제 겁니다.
아니, 새로운 세입자가 들어와야 나도 보증금을 주지. 당장 방 안 빼면 강제로 문 뜯고 비용 청구할 거니까 알아서 해요.
뭐죠? 시작부터 쫄리는데요.
계약 기간이 끝나면 여러분들 임대차 보증금을 다 받지 못했는데도 이사를 가야 될까요? 우리 한다맨은 무단점거를 하고 있는 건가요? 쇠고랑찰 수도 있는 건가요? 전 이 질문에 답을 해드릴 한다맨의 현창윤 변호사입니다.
부동산에 대해서 알지 못하는 남자 부알못 한달음입니다.
자, 결론부터 얘기하면요. 이 한다맨은 이사를 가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의 보증금은 주택임대차보호법으로 보호를 받고 있어요. 그런데 이 주택임대차보호법상 보호를 받기 위해서는 세 가지 조건이 필요해요. 주택의 인도, 전입신고, 확정일자. 이 세 가지 조건이 완성이 되어야 여러분들의 보증금이 안전하게 보호를 받을 수가 있죠. 한다맨 전입신고는 뭔지 알아요?
전입신고는 제가 사는 곳을 동사무소나 이런 곳에 옮겼다라는 걸 신고하는 거? 주택의 인도? 확정일자? 이건 뭘까요?
주택의 인도라는 건요, 법률적으로 점유의 이전을 말해요. 쉽게 말해서 여러분들 이사 오실 때 집 주인으로부터 집 열쇠 받잖아요. 아니면 요즘은 자동 도어락 쓰잖아요. 그 비밀번호를 알고 들어갔다. 그걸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확정일자는 뭐예요?
확정일자는요, 여러분들 전입신고할 때 아마 그 부동산 계약서를 같이 들고 갈 거예요. 거기다가 무슨 도장을 찍어 올 거예요. 거기 날짜가 찍혀 있는데 계약서에 찍혀 있는 그 날짜가 확실한 날짜다라고 동사무소에서 확인해주는 그 날짜가 바로 확정일자예요. 이 점유의 이전까지 완성이 되어야 여러분들이 임대차 보호법상 이 보호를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만약 여러분이 보증금도 받지 못했는데 이사를 가게 되면 대항력과 우선변제권을 잃게 돼요. 법률적으로 보호를 받지 못하게 되죠.
잠깐만요. 대항력이랑 우선 뭐예요?
이 집이 한다맨이 살고 있지만 한다맨 거는 아니잖아요. 말 그대로 이 집에서 살 수 있는, 대항할 수 있는 권리예요. 우선변제권은요, 굉장히 중요한 권리인데 집주인이 채무가 너무 많아서 채무를 모두 갚지 못하는 상황이 오게 되면은 이 여러분이 살고 있는 그 집이 이 경매로 넘어가게 돼요. 우선변제권은 여러분들 이 경매 절차에서 다른 채권자들보다 먼저 우선해서 돈을 받을 수 있게 해주는 권리예요. 그리고 임대차보호법상 최우선 변제권이라는 제도가 있는데 이 제도 안에 범위에 있는 보증금일 경우에는 이 우선 변제권보다도 더 먼저 점프해서 최우선 변제 받을 수 있는 권리를 여러분에게 줘요. 그게 바로 임대차보호법상 최우선 변제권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 아직 임대차 보증금을 반환받지 못하고 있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사를 꼭 가야 되는 상황이 오면 어떻게 여러분들 보증금을 지켜야 될까요?
그럴 때를 위해서 임차권 등기 명령제도라는 게 있어요. 이 임차권 등기 명령제도는요, 여러분들이 그 집에 살고 있지 않더라도 그 집에 살고 있는 것처럼 법률상 효력을 부여해주는 장치거든요. 나 여기 살고 있어요 라고 등기부상 이 표시를 해주는 장치예요. 이 장치를 해두면 여러분들이 이사를 가더라도 나중에 임대차 보증금을 반환받을 수 있게 되는 거죠.
오, 꿀팁이네요.
전세 보증금을 반환받지 못하는 그런 상황을 막기 위해서는 HUG의 전세보증금 반환보증제도가 있어요.
전세 보증,
전세보증금 반환보증제도.
반환 보증.
HUG는요, 주거복지 증진과 각종 도시 재생 활성화를 위해서 보증 업무뿐만 아니라 정책 사업을 수행하는 기관이에요. 이 HUG의 대표적인 상품인 전세보증금 반환 보증은요, 만약 여러분들이 이 집주인으로부터 보증금을 받지 못하고 있다, 그럴 때 대신 보증금을 먼저 줘요. 그리고 임대인으로부터 보증금을 대신 받아주는 겁니다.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안심이 되겠죠?
근데 그런 거 신청하려면 뭐 은행 가고, 아우, 귀찮은데 엄청.
여러분들 요새는요, 인터넷으로 다 신청이 돼요. 심지어는 여러분들 스마트폰 카카오톡으로도 신청할 수 있어요. 하단 링크로 신청하세요. 자, 오늘 한다맨 첫 시간이었는데 도움이 되셨나요?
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잊지 마세요. No 보증금, no이사! 만약 이사를 가야 된다면 임차권 등기명령 꼭 신청하시고 여러분들의 소중한 보증금을 지키기 위해서 HUG 전세보증금 반환보증에 꼭 가입하세요. 여기까지 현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